심리검사 양적, 질적 평가 도구요. 심리검사는 양적, 질적 평가 도구가 있는데 그 중에 질적 평가 도구에 집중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양적 평가 도구란 결국 양, 점수화 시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의 무슨 무슨 검사, 무슨 무슨 설문, 이건 전부 다 양적 평가 도구입니다. 질적 평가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. 대표 질적 평가 도구 3개입니다. 첫 번째 역할놀이, genogram, 그리고 카드 분류요. 다시 역할놀이, genogram, 카드 분류요. 자, 이 중에서 특히 genogram의 geno는요, generation 할 때 gen이에요. 그러니까 한 세대, 두 세대 할 때 세대요. 원래 가족 치료에 활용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고요. 내담자의 가족이나 선조들의 직업 특징에 대한 시각적 표상을 얻기 위해 도표를 만드는 겁니다. 자, 이 말 그대로 기억해 두는 게 좋아요. 선조들의 직업 특징에 대한 시각적 표상, 이게 바로 genogram입니다. 자, 이 대표 오답이요. Genogram과 어감이 비슷한 sociogram을 넣어서요, 오답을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. sociogram, 이거 오답으로 같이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직업상담에 사용되는 질적 측정 도구가 아닌 거요. 역할놀이, genogram, 카드 분류 말고는 다 양적 측정 도구입니다. 틀린 거 정답 4번이에요. 특히 이런 설문지 이런 건 100% 양적 측정 도구입니다.